안녕하세요. 소복이입니다. 엘에이치에서 국민임대주택 입주자를 모집한다는 소식이 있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입주자를 모집하는 곳은 경기도 성남시입니다. 위치는 경기도 성남시 수정구 창곡동에 위치한 위례 삼십일 단지와 위례 삼십오 단지입니다. 먼저 위례 삼십일 단지는 이천십칠 년 칠월에 최초 입주한 아파트 단지로 지하철 팔 호선과 수인분당선이 지나는 복정역에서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한 곳입니다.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와 분당 수서간 고속화도로, 동부 간선도로와 인접하여 자동차를 이용한 이동 역시 편리하고 좋은 위치입니다. 단지 인근에는 창곡천과 위례역사 수변공원이 있어 운동이나 산책을 하기에도 좋고 가까운 곳에 카페 거리가 있는데요. 주변으로 상권이 잘 형성되어 있고 위례 행정복지센터와 종합사회복지관이 도보 십 분 거리에 있는 등 생활 인프라도 좋은 곳입니다. 단지 바로 앞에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있어 안전한 통학이 가능해 보입니다. 위례 삼십오 단지는 이천십육 년 유월에 최초 입주한 아파트 단지로 지하철 팔 호선과 수인분당선이 지나는 복정역에서 도보 이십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단지 인근에 위례 중앙광장과 위례역사 수변공원이 있어 운동이나 산책을 하기에도 좋고 위례 중앙광장 주변으로 마트와 영화관, 은행, 카페, 병원 등 생활 인프라가 잘 형성되어 있고 위례 행정복지센터와 종합사회복지관은 도보 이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생활하기에 편리하고 좋아 보입니다. 위례 삼십일 단지 이십육 형은 임대보증금 천팔백만 원대에 월 임대료는 십사만 원대이고 보증금을 최대로 전환했을 경우 월 임대료는 육만 원대입니다. 삼십칠 형은 임대보증금 삼천사백만 원대에 월 임대료는 이십일만 원대이고 보증금을 최대로 전환했을 경우 월 임대료는 팔만 원대입니다. 사십육 형은 임대보증금 오천사백만 원대에 월 임대료는 이십칠만 원대이고 보증금을 최대로 전환했을 경우 월 임대료는 십일만 원대입니다. 위례 삼십오 단지 이십육 형은 임대보증금 천칠백만 원대에 월 임대료는 십오만 원대이고 보증금을 최대로 전환했을 경우 월 임대료는 육만 원대입니다. 이십구 형은 임대보증금 천구백만 원대에 월 임대료는 십칠만 원대이고 보증금을 최대로 전환했을 경우 월 임대료는 칠만 원대입니다. 삼십육 형은 임대보증금 이천삼백만 원대에 월 임대료는 이십이만 원대이고 보증금을 최대로 전환했을 경우 월 임대료는 구만 원대입니다. 사십육 형은 임대보증금 오천백만 원대에 월 임대료는 이십팔만 원대이고 보증금을 최대로 전환했을 경우 월 임대료는 십일만 원대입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을 기준으로 신청자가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소득 및 자산 보유 기준을 충족하여야 합니다. 단독 세대주는 전용면적 사십 평 이하의 국민임대주택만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일 세대 일 주택 공급을 원칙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임대주택에 거주 중인 세대 중에서 일부가 신청하실 경우에는 입주 전에 세대를 분리하여야 합니다. 다만 배우자는 세대를 분리하더라도 입주가 불가합니다. 소득은 가구당 월 평균 소득이 일 인 가구는 구십 퍼센트, 이 인 가구는 팔십 퍼센트, 삼 인 가구 이상은 칠십 퍼센트 이하여야 하고 총자산가액 합산 기준이 삼억 이천오백만 원 이하이고 총자산 중 자동차 가액이 삼천오백오십칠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신청자가 예비 입주자 수를 초과하여 경쟁이 있을 경우에는 성남시에 거주하는 자가 일 순위, 과천시, 광명시, 용인시, 의왕시, 하남시, 서울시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에 거주하는 자가 이 순위에 해당합니다. 순위 내에서 경쟁이 있을 경우에는 배점이 높은 순으로 선정됩니다. 신청은 일 순위는 이월 이십일일 화요일과 이월 이십이일 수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신청하실 수 있고, 이 순위와 삼 순위는 이월 이십삼일 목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은 인터넷과 모바일 신청만 가능합니다. 자세한 신청 자격이나 문의사항은 공고문을 확인하시거나 한국토지주택공사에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도 유익한 영상이 되셨길 바라며 소소한 행복이 가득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